안녕하세요. 돈 되는 정보 분석으로 개별적인 성공 투자 계획을 만들어드리는 부동산 재테크 일 번지입니다. 십칠 년째 한자리에서 투자 동호회 운영 중이며 매주 일 회 부동산 설명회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전 예약 시 무료로 참석 가능합니다. 공이 오육칠 칠사공공. 자, 오늘은 판교와 강남을 잇는 이상적 입지를 자랑하는 광주시 곤지암이 굵직굵직한 개발바람과 아파트 분양 소식으로 수요자들에게 많은 주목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곤지암 경강선을 이용해 판교까지 이십 분, 강남역까지 사십 분, 성남역까지는 다섯 개 정거장으로 지티엑스 A 노선으로도 환승이 가능해 부동산 핵심 지역들과 굉장히 편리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에 이천삼십오 년도 개통 목표인 지티엑스 D 노선 추가 확정과 곤지암 역세권 도시개발 사업은 일 차와 이 차로 진행 중이죠. 현재 같은 평형대의 판교 전세가와 곤지암 분양가 가격 차이가 없어 구매를 생각하는 수요자들도 눈에 띄게 많이 늘었습니다. 곤지암역 일대는 신대 일지구 역세권 도시개발 사업 일 차 이 차로 삼천육백여 가구의 신주거타운으로 탈바꿈하게 됩니다. 부자를 꿈꾸며 더 많은 정보는 부동산 재테크 설명회에서 돈 벌 수 있게끔 오픈하겠습니다.